국가교육회의가 사 차 산업혁명 등 미래사회 변화에 맞춰 우리 교육과정을 어떻게 바꿀지 고민하는 포럼을 열었습니다.
네, 이 자리에 참석한 교사들은 미래 사회에 맞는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선 지나치게 세세한 성취 기준을 줄이고 과목별 기준 시수도 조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금창호 기자입니다.
현장 교사들은 학생 수준에 따라 맞춤형 수업을 하려면 무엇보다 국가교육과정을 간소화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지금의 교육과정은 경직돼 있고 가르쳐야 할 내용도 너무 많단 겁니다. 특히 교과별 학생 성취 기준부터 손봐야 한다고 입을 모읍니다.
그 성취 기준들의 양이 일단 많다는 점, 그리고 거기에 있는 성취 기준의 그 세세한 부분들, 그리고 또 교과 교수학습 과정에서 아니 평가에서 유의할 사항들까지도 제시를 하고 있는 거의 짜여진 곳에서 그냥 교과서에 맞추어서 수업하는 방식밖에.
교과별 기준 시수도 맞춤형 수업을 구성하는 데 방해 요소입니다. 과목마다 가르쳐야 할 시간이 정해져 있다 보니 교사가 학생에 맞게 수업을 자유롭게 구성하기가 어렵습니다.
틀에 얽매이다 보면은 그렇게 능동적인 수업 구상을 하는 데 있어서 그게 오히려 걸림돌이 되거든요. 시수 중심의 교과별 분절적인 수업을 주제 중심으로 통합 수업이 가능하도록 좀 그런 기준을 완화할 필요가 있다라고.
교육과정 설계부터 교사 참여를 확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지금 교사들은 교육과정을 만들 때 보조적인 역할만 하고 있다는 겁니다.
현장에서 적용하고 이해하고 그리고 학생들이 적성과 소질을 이 길러줄 수 있는 이런 내용들이 교육과정에 포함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교사들의 목소리가 더 많이 앞으로는 더 많이 필요하지 않을까.
교육과정 변화와 함께 교원 양성 체계도 바꿔야 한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코로나십구로 원격 수업이 늘었듯 컴퓨터 기술 등 사회 변화에 맞는 능력을 길러줘야 한다는 겁니다. 지금의 교대와 사범대는 이론 위주의 수업이 많다는 것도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교육봉사 프로그램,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세 시간 만나고 십 주 하는 게 전부이고, 학교 현장 실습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오 주이지만 심지어 이번엔 코로나 때문에 이 주밖에 저희가 현장 실습을 못했습니다. 다음 세대를 책임져야 되는 교사들이 이 현장을 얼마나 경험할 수 있냐에 좀 기회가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국가교육회의는 이번 행사를 시작으로 오는 시월까지 두 차례 더 포럼을 열고 학습자 중심의 미래교육과정 개정 방향에 대해 논의합니다. EBS뉴스 금창호입니다.